오늘의 주제는 많은 골퍼분들에게 나타나는 over the top이라는 동작이에요. Over the top은 여기서 백스윙을 했으면은 이 슬롯 안에 채가 그대로 내려와야 되는데 out-in, 이렇게 팔이 펴지면서 들어오는 동작을 over the top이라고 해요. 여기서 over the top이 되는 이유는 뭘까요? 오늘 over the top이 되는 이유와 또 그에 맞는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Out-in 스윙이 나타나는 건요, 골반의 회전이 먼저 되고 상체 회전이 일어나야 되는데 상하체의 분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엎어치는 out-in 스윙이 나와요. 그래서 이번 운동은 상하체를 분리시켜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밴드를 걸었고요. 문틈이나 아니면은 소파, 이렇게 밴드를 걸 수 있는 부분에 걸어주시고요. 밴드를 잡습니다. 한 다리 앞, 한 다리 뒤로 뻗으셔서 몸통을 정확하게 앞을 보도록 해주시고요. 몸통 회전하면서 하체는 고정하고 상체만 쭉 뻗어낼 수 있도록 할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회전이요. 다섯, 후. 회전할 때는 복부 힘으로 회전해 주실 거고요. 내쉴게요. 일곱, 후. 여덟, 아홉, 뻗어주시고요. 열, 후. 자, 다리는 그대로 밴드에 손만 바꿔볼게요. 뻗고 하나, 후. 둘, 후. 상체, 하체 분리시켜서 회전을 시켜줍니다. 셋, 넷, 후. 골반 고정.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회전. 마지막 한 번 더 길게 쭉 뻗고 돌아올게요. 네, 이렇게 밴드가 있으면 밴드를 사용하셔도 좋지만 없더라도 맨손, 맨몸으로 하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내 하체는 고정하고 상체만 움직이면서 상하체 분리를 해봤고요. 누워서 둔근까지 강화시켜 줄게요.
둔근은 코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에요. 양손으로 엉덩이를 한번 만져볼게요. 자, 엉덩이 꽉 힘을 줄 건데 힘이 잘 들어가는 분도 있고 또 어, 어떻게 힘을 주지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둔근을 깨워주는 동작인데요. 자, 양손을 엉덩이 옆에 엉덩이 꽉 힘줘 볼게요. 다시 엉덩이에 힘을 주면서 둔근을 깨워주고요. 나는 잘 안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둔근 운동 바로 갈게요. 한 다리를 무릎 위쪽에 올려놓고요. 그대로 위로 쭉 올려주시면은 내 엉덩이 밑에 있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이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평행 유지해 줄 거고요. 또 다리가 너무 멀면요. 엉덩이가 아니라 내 허벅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릎 밑에 발목이 뒤꿈치가 정확하게 올 수 있도록 놔주시고요. 내쉰 호흡에 후. 이때 발가락 살짝 들어서 뒤꿈치에 정확하게 힘이 들어가는지 꾹 눌러줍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열 번 가볼게요. 자, 둔근 깨우기. 하나, 둘, 셋. 내쉬고. 네, 잘 들어가는지 손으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다섯, 후. 여섯, 일곱. 자, 엉덩이 자극이 오게끔. 여덟, 엉덩이를 꽉 조여줍니다. 아홉, 자, 지금쯤 엉덩이 힘 많이 들어가야 돼요. 한 번 더 열, 그대로 유지. 삼 초, 둘, 하나, 내릴게요. Over the top은 out-in 스윙이 나오면서 엎어치는 스윙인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동작이에요. 내 둔근을 강화시키고 상하체 분리 동작을 만들어준다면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조금씩 매일 꾸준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Exciting sports, S M T Sports.